집에서 엄마가 영어책을 읽어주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킨더보스입니다. 이제 기간 적응도 끝나고 원생활을 즐겁게 하고 있다면 엄마표 영어책 읽어주기 이렇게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엄마표 영어를 시작하고 싶다면 A부터 A야 하고 <laughs> 쓰는 게 시작이 아니죠. 먼저 무엇을 가르쳐 줄 수 있을지, 어떤 내용을 시작하면 좋을지 정해보세요. 육, 칠 세라면 파닉스를 시작해도 좋지만 사, 오 세라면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의 영어책 읽기를 계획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제 너무나 유명한 노부영 시리즈를 모두 구입하시게 될 텐데요.
다 구입해.
<laughs>
<laughs>
사실 그보다는 공룡이면 공룡, 자동차면 자동차 등의 아이의 관심사에 맞게 책을 골라보시는 것이 큰 흥미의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무엇으로 시작할지 결정하셨다면 작은 책보다는 이렇게 큰 빅 북을 추천합니다. 글자도 크게 나오고 그림도 크게 나온 빅 북으로 진행하면 학습의 효과가 조금 더 좋아지는데요. 아이의 흥미도 그만큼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빅북을 선택할 수 있었다면 포인팅을 활용해 보세요. 책 속의 다양한 그림 중에 아이가 무엇을 볼지, 엄마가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아이는 모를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읽어줄 때는 색깔을 알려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다면 색깔만 포인팅을 해주고, 두 번째 읽어줄 때는 꽃을 이야기해주겠다고 하면 꽃을 포인팅해주는 방법이 집중과 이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영어를 놀이로 배우고 싶다고 해서 책을 고르지만 어쩔 수 없이 학습은 관심과 집중이 동반되어야 가능한데요. 좀 더 집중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파스텔 톤의 책장보다는 원색과 같은 선명한 색깔의 책이 집중을 높이고 학습의 효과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읽어주는 방법 너무 중요한데요. 아, 영어에 대한 자신이 없거나 나는 영어를 잘 몰라 하시는 엄마들 많으시지요. 그 중에 제일은 발음일 텐데요. 틀려도 괜찮습니다. 우린 영국식으로 배웠으니까요. 발음은 문제되지 않으니까 자신 있게 읽어주시면 아이에게 우리 엄마들의 목소리는 충분히 좋은 오디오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또 유튜브 영상 활용하시라는 말씀 자주 드리고 있어요. 영 점 칠오 배로 활용하시면 아이들 귀에도 엄마 귀에도 쏙쏙 들어오는 발음으로 좀 더 이해하기 쉬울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아기에 그림책을 읽어주실 때는 정독보다는 다독이 중요합니다. 모국어를 배울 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많이 읽어주시고 많이 보여주시면 엄마와 함께한 좋은 시간만큼 영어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겁니다.
영어 그림책 읽기 어렵지 않으니 시작해보세요. 아이의 반응을 보면서 함께 즐기면 좋은 시작이 될 것입니다. 저희들은 라방을 통해서 육아에 대한 고민 함께 나누고 있어요. 라방에서도 함께해요.
안녕!
안녕!